먼저 준비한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집안 꼬라지하고는 이 사람 사는데 돼지우리야. 일어나 이 새끼야. 해가 중천에 떴어. 이지랄이야 이거. 아유. 뭐야 이거는 아주 그냥 빤스가 여기저기 널브러져가지고 이거 빤 거야 안 빤 거야 이거? 안 빨았네. 안 빨았어 이거. 여덟 시에 무슨 일이 때문에 지금 벌써 여덟 시 반이야.
여덟 시 반이라고?
일어나.
아우 이제 깨워! 아 진짜 엄마 때문에 또 늦었잖아! 일곱 시 반이잖아! 아우 맨날 거짓말해 엄마! 엄마, 톰브라운 셔츠 못 봤어? 여기 이렇게 줄 그어져 있는 거?
그거 아주 때가 자욱해가지고 내가 빨았지.
그거 드라이 클리닝만 해야 된다고! 아!
올해로 육 년 차인 소방관 이은용 대원. 지난 팔월 황당한 일일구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열도 나고 가래 콧물 때문에 힘든데 샤워를 해야 하니 삼십 분 있다 와달라는 신고였습니다. 한 시민이 일일구 구급차를 자신의 일정에 맞춰 예약하듯 부른 겁니다.
저희 본래 본래 목적은 응급 환자 이송하는 목적인데 그 비응급 환자를 그냥 택시 쳐, 택시 이용하듯이.
무리한 요구에도 접수된 신고에 따라 출동한 이은용 대원. 신고한 시민의 요구한 시각에 맞춰 현장에 도착했지만 정작 그 시민은 팔, 구 분이 지난 뒤에야 집에서 유유히 걸어 나왔습니다. 보다 못한 이 대원은 해당 시민에게 구급차를 이런 식으로 기다리게 하면 안 된다고 당부한 뒤 그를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이후 이 대원을 겨냥한 민원 신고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모멸감을 느꼈다, 출동한 대원이 친절하지 않았다는 등의 민원이 여러 차례 제기된 겁니다. 그러자 인천소방본부는 이 대원에게 국가공무원 복무 규정에 따라 매사 친절하게 업무를 처리해야 하는데도 불친절한 응대로 불필요한 민원을 야기했다며 일 년간 포상이 금지되는 경고 처분을 내렸습니다. 해당 시민의 민원으로 인한 스트레스로 단기 입원까지 했던 이 대원은 또다시 울분을 터뜨려야 했습니다. 소방노조는 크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대원에게 내려진 징계를 당장 철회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와 별개로 이 대원은 악성 민원을 제기한 해당 시민에게 책임을 묻기 위해 무고 혐의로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어렸을 때 저를 돌아보게 하는 개그였습니다. 그리고 그 개그와 함께 참 기가 막히는 뉴스를 보셨습니다. 아니, 어떻게 자기를 도와준 소방관을 이렇게 괴롭히는 겁니까? 아니, 일일구 구급차가 택시입니까?
이런 사람은 절대 감사할 수 없고 불평만 하다가 죽음을 맞이할 것입니다. 감사에는 두 가지의 감사가 있습니다. 기쁨의 감사와 눈물의 감사입니다. 자신의 소원을 이루거나 좋은 일이 있어서 기뻐하는 감사가 있고, 지금은 비록 가진 것도 없고 큰 고통을 겪는 처지라고 해도 눈물로 드리는 감사가 있는데, 이 눈물의 감사야말로 아주 값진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누가 뭐래도 행복은 감사에 달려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말, 감사하는 행복, 행동, 감사하는 행동 그 자체가 우리의 행복입니다. 행복이 됩니다. 내가 지금 아무리 많은 것을 이루고 가졌더라도 그것을 만족하지 못하고 더 못 가졌다면서 불평하며 싸우는 사람은 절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여전히 부족하다는 사람에게는 그의 건강과 소유와 그의 가진 것이 절, 저, 결코 그의 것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행복은 감사의 문으로 들어왔다가 원망의 문으로 나간다. 감사할 때 행복하게 되고 원망할 때 그 행복이 사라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참으로 좋은 것입니다. 나에게도 좋고 남에게도 좋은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지만 선뜻 감사하다는 말을 못합니다. 인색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왜 이 말이 그토록 어려운 것입니까? 왜 못하는 것입니까? 감사하다고 하면 왠지 저 사람보다 내가 낮아지는 것 같고, 그렇죠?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 모두 나에게 신세를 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저들에게 대접을 받아야 할 사람이다. 감사할 것이 없다. 바로 이 생각 때문에 일평생 죽을 때까지 감사하지 못하고 감사하다는 말을 한 번도 못하고 죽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살아가, 살아갑니다. 이 사람은 아주 당연히 행복을 알 수 없고 언제든 폭발할 수 있는 원망의 화약고를 끌어안고 살아가는 사람이 돼버리고 맙니다. 더 큰 문제는 감사의 마음을 억지로 가질 수도 없고 감사의 말을, 말도 억지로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억지로 할 수 없어요. 그러기에 결국 감사의 마음은 신앙의 문제와 이어지게 됩니다. 감사의 일반적인 유형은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비교하는 감사입니다. 그렇죠? 비교하고 따질 것을 다 따지고 나서 그제서야 감사하다고 합니다. 어제와 오늘을 비교해서 어제보다 오늘이 더 건강해야 감사하고 돈을 더 벌거나 더 많이 가져야 감사하다고 합니다. 나보다 더 불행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감사할 것이 있어야만 감사, 감사하다고 말하는 상대적인 감사입니다. 쥐어짜서 나오는 아주 조금의 한 방울의 감사를 말합니다. 기원전 육 세기에 살았던 헬라의 철학자 탈레스는 세 가지의 상대적인 감사를 하면서 이렇게 감사했다고 합니다. 동물이 아닌 인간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합니다. 천대받는 여자가 아닌 남자로 태어나서 감사합니다. 야만인이 아닌 헬라인으로, 헬라 사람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진정한 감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아니에요. 상대적인 감사는 감사라고 할 수 없습니다. 둘째는 소유하는 감사입니다. 배고플 때 허겁지겁 밥을 먹고 나서 물 한 잔 마시면 삼성의 이재용 회장도 부럽지 않습니다. 그렇죠? 통장에 월급이 들어오거나, 요새 젊은이들은 월급이 꽂힌다고 하죠. 통장에 월급이 들어오거나 자동차를 사거나 뭐 작은 집이라도 내 이름으로 등기를 내서 나의 욕망이 충족되면 그제서야 감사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감사도 아주 잠깐입니다. 지극히 순간적이고 일시적인 감사입니다. 내일이 되면 네, 다시 배고플 것이고 더 큰, 더 큰 소유를 원하면서 다시 갈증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은총과 함께하는 감사입니다. 바로 이것이 절대적인 감사입니다. 존재 자체와 그 본질에 대한 감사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이 찬송가의 가사처럼 죄로 인해 죽은 죄인, 하나님의 원수된 나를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크신 사랑 때문에 내가 생명을 얻었다. 이렇게 받은 사랑과 생명을 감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본질적이고 절대적이고 영원한 감사입니다. 바로 은총적인 감사이며 그리스도인의 감사입니다. 이렇듯 감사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없어야 합니다. 조, 조건적인 감사는 그 조건이 충족되어도 곧바로 다시 시작되는, 다시 갱신되는 조건들 때문에 감사는 금세 스치고 지나갈 뿐입니다. 도무지 감사가 머무를 시간이 없어요. 이 사람은 감사를 지속할 수 없고 범사에 감사할 수 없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없어요. 자유가 없는 노예를 생각해 봅시다. 노예는 감사할 수도 없고 감사할 필요도 없습니다. 주인이 아무리 좋은 음식과 아무리 좋은 옷을 그리고 아무리 좋은 집을 준다고 한들, 아니 누가 노예로 팔려가면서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아무리 좋은 조건이 주어져도 노예는 자유가 없기 때문에 감사할 수 없습니다. 감사는 그래서 오직 자유인에게, 자유인에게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아직도 진심으로, 아직도 내가 진심으로 감사하지 못한다면 내가 자유하지 못한 노예이기 때문입니다. 무언가의 노예가 되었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진정한 자유인은 그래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만이 자유인입니다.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항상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사람이 자유인이고 인격자입니다. 인격자. 아까 일일구 소방관 보세요. 그 만난 민원인이 인격자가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힘듭니까? 감사가 없으면 인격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언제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까? 내게 좋은 조건과 좋은 상황이 있어야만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녀된 의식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의식이 없다면 진정한 감사를 할 수가 없어요. 내 생명과 내 인생 자체가, 내 삶 자체에 대한 감사가 없는데 무엇을 감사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매일 싸우는 형편없는 부모가 함께 사는 어린 자녀에게 지금껏 너의, 너를 입히고 먹이고 키웠으니까, 공부시켜줬으니까 부모에게 무조건 감사하라고 하면 아이들이 감사하다고 합니까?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아니, 아버지, 어머니도 죽지 못해 사는 세상에 왜 나를 낳았냐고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싸우는 부모에게 누가 감사하겠어요? 자녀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인 내가 먼저 하나님의 자녀된 것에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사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부모가 서로 으르렁거리면서 싸우기만 하면 한다면 아이 자기들도 자기들도 저렇게 살기 힘든 세상에 왜 나까지 나와서 <laughs> 함께 고생을 시킬까? 아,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원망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이 자녀들에게 무슨 효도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먼저 이 의식이, 자녀된 의식이 없다면 아무것도 감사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감사하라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시지만 우리에게는 조건이 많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저렇게 해주셔야 감사하겠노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해라.
지금 이미 지금까지 내가 받은 것이 충분하니까 먼저 감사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진정한 감사를 깨달, 진정한 감사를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절대적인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깨달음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멍청하면요, 감사할 수 없어요. 멍청한 사람은 감사할 수 없어요. 그러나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은혜, 은혜 아닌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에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이 후렴의 가사처럼 무슨 복을 받았는지 세어보세요. 세어볼 수 있어요. 먼저 깨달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감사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겸손해야 합니다. 자기만 잘났고 자기를 크게 보는 사람은 감사할 수 없어요. 감사가 없어요. 그런 사람한테는 자기는 주기만 했고 받은 것이 없다고 합니다. 신세진 건 없고 빼앗긴 건 많, 빼앗긴 게 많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자신을 더 작고 더 적게 여겨야 합니다. 내가 가진 건 모두 받은 것뿐이라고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 겸손하게. 개인적인 말씀이라 죄송하지만 제가 제 인생에서 가장 감사했던 일을 꼽으라면 제가 아내를 만나 순천으로 시집온 일입니다. 생각해보면 저같이 부족한 사람, 사람과 평생 살아주시겠다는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남편처럼 모셔야죠. 농부는 아주 겸손합니다. 교만한 농부는 없습니다. 왜요? 아무리 내가 수고해봐야 비 한 번 잘못 오거나 태풍 한 번 지나가면 일 년 농사를 망치고 맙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농, 농부는 자연 앞에 겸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당연히 겸손해야 하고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해야 합니다. 이렇게 겸손한 사람만이 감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요, 동네 식당에서 저녁을 맛있게 먹고 나서 이런 메모를 남겼다고 해요. 임진왜란 이후로, 임진왜란 이후에 먹어본 최고의 음식입니다. 정성과 사랑이 깃든 음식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식당의 사장님은 삼십 년 동안 장사하면서 이렇게 맛깔나는 감사는 처음이었다고, 실화입니다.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맛있게 먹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은 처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셋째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있어야 감사할 수 있습니다. 미래가 안 보인다면, 내일이 안 보인다면 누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저 내일의 약속을 믿고 서로 사랑하면서, 오늘 사랑하면서 이 땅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그 소망, 소망이 있어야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사도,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여러 차례 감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이 절, 이 장 십삼 절, 삼 장 구 절에서 말씀하시면서 오 장 십팔 절에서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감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입니다. 이 고백입니다. 이게 하나님 뜻이에요. 하나님 뜻 멀리서 찾지 마세요. 무슨 큰 보답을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를 원하고 계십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바라는 것도 똑같잖아요. 부모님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면 충분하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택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엄청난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당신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아니, 무엇이 더 얼마나 필요합니까? 그러므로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인해 감사하고 우리를 선택하신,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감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믿음은 아무나 가질 수 있, 가질 수 없는, 아무나 가질 수 없는 하나님의 큰 선물입니다.
사랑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랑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소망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게 하시는 우리의 특권입니다. 그리스도인들만의 특권입니다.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사랑을 주셔서 기쁨으로 수고하게 하십니다. 또한 소망을 주셔서 소망을 주셔서 환난과 고통 중에도 인내하고 견디게 하십니다. 감사하게 하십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믿음과 소망, 사랑 말고 무엇이 그렇게 많이 필요합니까? 무엇이 그리도 필요합니까? 바울의 여러 편지에는 많은 감사의 말씀이 나오지만 그 어디에도 건강이나 물질, 돈, 성공이나 풍요에 대한 감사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찾아보세요. 오히려 지금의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주 큰 환난과 핍박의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예수를 믿었고 그 믿음을 지켰고 기본적이고 본질적인 것들을 감사했습니다. 지금의 우리도 그렇습니다. 건강을 잃었더라도 믿음을 얻습니다. 그렇잖아요. 사업에 실패했더라도 전에는 미처 몰랐던 배우자와 자녀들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발견합니다. 때로 우리는 사람들로부터의 배신과 세상에 대한 절망으로 아주 깊이 추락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오늘부터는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믿음을 주신 하나님, 사랑을 주신 하나님, 약속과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아니 <laughs> 우리가 감사 말고 드릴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실낙원을 쓴 영국의 시인이었던 존 밀턴은 저보다 어린 마흔네 살에 두 눈을 멀었어요. 바로 그때 이렇게 시를 썼습니다. 주님께서 내 육체의 눈을 어둡게 하심으로 주님만을 볼 수 있는 마음의 눈을 뜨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독일의 한 외과 의사는 어느 여자 환자의 그 혀에 생긴 설암 때문에 혀를 자르는 수술을 해야 했습니다. 의사가 환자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혀를 제거하면 영영 말을 할 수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말씀해, 말씀해 주세요. 그러자 여인은 눈물을 흘리면서 조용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됐습니다. 제 혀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실화입니다. 우리는 물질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것을 얻습니다. 순간적인 것을 잃어도 영원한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얻습니다. 세상을 잃어도 영원한 하늘나라를 얻습니다. 그래서 늘 당연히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어떤 고난에도 깊이 생각하면서 받은 은혜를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는 은혜이고 기쁨이고 행복입니다. 가장 생산적인 은혜이며 최고의 전도가 됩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기쁘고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가 최고의 은혜이고 최고의 전도입니다. 고맙다는 한마디의 말이 사람의 마음을 열기 때문입니다. 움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 대학생이 대나무 숲이라는 커뮤니티에 정말 미인인 엄마가 못생긴 아빠와 결혼한 이유라면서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실화입니다. 우리 엄마 아빠 첫 데이트 날 아빠가 약속 장소에 먼저 나와 있었다. 엄마가 조금 늦게 도착하고 미안해서 물어봤다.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아빠가 대답했다. 삼십이 년이요. 참 대단한 남자입니다. 여러분, 남편이나 아내의 사랑을 얻고 싶다면 매일 고맙다고 한 번이라도 말, 말, 말씀해 보세요. 고맙다고 하세요. 자녀 교육 잘하고 싶다면 자녀에게 고맙다고 하세요. 자녀들도 똑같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고맙다는 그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는 최고의 설교가 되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가장 큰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으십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의 기도가 하나님께 큰 기쁨과 영광을 드리는 기도가 됩니다. 이제 조건을 따지지 마시고 기다리지도 맙시다. 뭘 그렇게 기다리고 있습니까? 환경의 변화도 기다리지 맙시다. 오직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합시다. 가장 먼저 감사하고 절대적으로 감사하고 우리의 생이, 우리의 인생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감사하며 삽시다. 이 감사의 은혜가 우리 존재의 이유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죄인 된 나 자신을 겸손히 주님께 아뢰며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하나님께 끊임없는 감사를 드리면서 내 가족과 이웃에게 감사의 기쁨을 전하는 주님의 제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